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얼마 전에 그 LottoXpike에서 기본소득이라고 이름을 바꾸고 앱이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어, 몇 삼십 분 전에 그 설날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하루 전날에는 어, 파비, 엔에프티 airdrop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를 한번 짚어보죠. 어, 우선은 음, 첫 번째 어제 거부터 한번 보죠. 여기에 구글 폼으로 들어가면 이제 그 양식을 작성을 해서 참여를 할 수가 있는데, 어, 구글 폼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신규 가입자라고 이렇게 명칭이 되어 있어요. 예, 그런데 여기 그림을 보면 어, 기본소득 계정당 일 회라고 되어 있어요. 기본소득 계정당 일 회 신청 가능합니다. 자, 참여 대상은 기본소득 모든 유저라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 가입자들도 신청할 수 있는지, 예, 그것까지는 조금 애매합니다. 네. 근데 그렇게 뭐 썩 땡기지는 않네요. 네. 자, 여기 구글 폼으로 들어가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월 삼십일 공공시 오늘 자정부터, 어, 아니죠. 오늘, 예, 오늘 자정부터 시작을 했네요. 오늘 자정부터 이월 육일, 예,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을 하고 이월 칠일 날에 순차적으로 지급을 한다라고 합니다. 어, 참가자 전원에게는 백 개의 깨비를 지급을 하고 신규 가입 시 자동 지급하고 구글로 가입 시에는 열 개의 깨비를, 어, 지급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참가자 전원 파비 엔에프티를 한 개를 airdrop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러면 어떤 것을 해야 되느냐? 이 여섯 가지 미션 중에 세 가지만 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카톡방 입장, 그리고 텔레그램 입장, 그리고 트위터 팔로우, 페이스북 팔로우, 그리고 미디어, 미디엄 팔로우, 그리고 기본소득 플레이스토어에 별점 다섯 개 주고 리뷰 작성. 여섯 개 중에 세 가지를 하면은 이제 그 참여 이벤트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깜짝 초대 이벤트인데 뭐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작성을 하실 때 페이스북과 이제 미디엄 그리고 기본소득 닉네임, 어, 요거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그냥 하라는 거네요. 페이스북 팔로우와 이제 미디엄 팔로우는 일단 기본적으로 하고 나머지 네 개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소득 닉네임을 여러분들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클레이튼 지갑 주소를 여기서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이벤트, 방금 전에 나온 이벤트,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벤트는 오늘 자정부터 진행을 하고 이월 이일까지 진행을 합니다. 자, 이벤트 내용은 네 가지인데, 자, 미니게임 참여 시에 깨비를 일 점 오 배 지급을 하겠다. 그리고 미니게임 응모 참여 횟수를 두 배 늘리겠다. 공식 텔레그램의 잭팟 두 배 이벤트, 그리고 공식 카카오톡 매일 열 명에게 삼백삼십삼 개의 깨비 토큰을 airdrop한다. 채팅을 일 회 이상 한 사람에게 한해서.
자, 음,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이거는. 자, 요거는 그 일월 삼십일일부터 요거 할, 아, 요거 미니게임 참여할 때 깨비 일 점 오 배를 지급한다. 자, 자, 게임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풍차 돌리기, 그 다음에 황금알 찾기, 그리고 이제 유리다리 건너기, 오징어 페-, 게임, 뭐 패러디죠. 그래서 매번 이런 거 할 때마다 광고를 무조건 봐야 되니까, 어, 좀 해보니까 좀 지쳐요, 사실은. 예, 지칩니다. 예, 광고 기반의 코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출석 체크하는 데만도 질리는데 이거 하루 종일 또 광고 보려니까 저 같은 경우는 좀 벅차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할 때마다 이제 뭐 한 개씩의 이제 깨비 코인을, 이거 같은 게 한 개의 깨비를 주는데, 자, 이거를 이제 곱하기 일 점 오 배 지급한다. 일 점 오 개의 깨비를 지급한다는 건데, 그러면 일, 일 깨비의 가격은 이제 천 개를 모으면은 이제 엑스이 토큰으로 전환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고 보면 일단 그, 어, 엑스이 토큰의 가격을 한번 보죠. 어, 일 엑스이 토큰의 가격은 현재 기준으로 일 점 육오팔 원입니다. 일 점 육 원 곱하기 일 점 오, 그럼 팔 원, 일 점 육, 이 점 사 원. 어, 할 때마다 이 점 사 원을 이제 먹는다는 건데, 어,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뭐 좋아라 하시는 분들은 진행하시는데 저는 좀 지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공식 텔레그램의 잭팟 두 배 이벤트인데 모르겠습니다. 뭐, 어, 여기 텔레그램에 계신 분들은 거의 이제 고정 멤버들이 계시는 분들이라 거의 이분들이 독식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방법을 다 알고 있고 뭐, 뭐 이렇게 채팅을 해서 레벨업을 하고 거기에 좀 적용 기준이 되면 잭팟 당첨이 되고 하는 건데, 어, 모르겠습니다. 그들만의 리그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느낌은. 요거는 괜찮네요. 공식 카카오톡에 매일 열 명, 채팅 일 회 이상 했을 때 이런 거 airdrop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행을 하시고요. 뭐 하시면 되는데, 음, 뭐 딱히 끌리는 이벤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기본소득 입장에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참여하신 만큼 돈을 이렇게 뭐 내는 건데, 어, 광고를 하루에 만약에 이걸 미션을 열 개만 해도 광고 열 개를 보는 셈이고요. 우리가 일 인당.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고, 어, 트위터에 이제 기본적으로 세-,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이 삼천 명, 뭐 텔레그램에 뭐 한 천육백 명, 그 기본적으로 뭐 공통 집합으로 봤을 때 한 천오백 명 정도가 있는데, 어, 천오백 명이 하루에 한 번씩의 이제 열 개의 미션만 한다 하더라도 열 번, 만 오천 번의, 어, 광고를 본다는 건데, 개인적으로는 좀 짜지 않나, 어, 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래서 기본소득이 좀 더, 어, 기본적으로 조금 더 좀, 좀 통큰 그런 이벤트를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인데, 예, 아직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